아침 일찍 <clears throat> 오늘 출근합니다. 오늘 날씨도 꽤 더울 것 같아서 에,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 여섯 시에 지금 출근합니다. 아, 새벽에 지금 가니까 내린천 지금 강가에 아지랭이가 펴가지고 아주 하얗게 <clears throat> 내려앉았습니다. 야, 하여튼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왼쪽에 지금 내린천에 운수가 그냥 내려앉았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문자 보내드렸어요. 아니요, 저는 하세요. 그 선풍기 켜놔야 되는데 안 해. 선풍기 켜놓으세요. 냄새나.
거기 그 기록하세요. 기록. 기록. 투표하고 하시라고 그래. 투표. 투표 다 하세요. 투표하시고. 예, 거기 그 선풍기 켜놓으세요.
어?
예. <laughs>
아, 오늘 병원에도 가야 되는데 아우 큰일 났네.
오늘 식사 여기 가서 하시고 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하고 내일하고 밥 안 할걸?
왜요?
그거 날짜가 먼저 그 이십 일이 다 찼대나 봐. 한 달에 이십 일만 하는 것 같은데.
그럼 오늘 내일 밥 안 줘요?
어, 안 주는 것 같던데.
아, 예, 홍보하신 그, 저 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안 했는데?
어, 아, 그런 것, 그런 것도 있나?
아니 저기 여기 누가 그랬지? 여기 저 팔 층 할머니랑 여기 이 층 할머니도 어제 그저께.
오백이 호, 오백일 호인가 아니면 그 일하시는 분이잖아요.
응.
아, 그, 그런 게, 그런 거, 아, 아, 밥, 밥 안 줘요?
한 달에 아마 이, 이, 응, 이십, 이십 번, 스무 번만 하나 봐요.
아, 그러면 하러 봐야겠네.
그래가지고 스무 번이 차가지고 오늘하고 내일하고 안 준다는 것 같아.
이따 한번 전화 드려봐야겠네.
응.
투표가 시작했는데, 투표 시작한 지 오 분인데, 투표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오시네.
아니, 놓쳤으니까 그렇지. <laughs> 놓쳤어요.
방송 또 금방 했는데.
안 들린다고 지금.
아, 요, 요, 예쁘다, 이거.
찍어봐요. 그거 얼마나 이쁘나 그거.
바자님이 심은 거야?
내가 그거 삼만 원어치야 그게.
아, 예쁘네. 이거 이렇게 저 종자가 옆에서 안 퍼지나?
아, 퍼져요 이제 그거.
색깔 좋다.
그래서
투표하세요, 투표.
투표하고 가.
투표 용지 없으면 거기서 그냥 하세요. 투표 용지들이 해줘야 돼, 동, 용지. 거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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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이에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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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맞아요? 몇 호인가, 거기?
고맙습니다.
더, 더 해갖고 내려와야겠네. 안녕하세요. 투표하세요.
요거는 체크한 거고.
어, 차, 차. 투표.
뭐 아주머니 뭐 하시는 거야?
투표.
투표. 보다.
저 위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물이 찼어요. 제 머리 위에.
시냇물 소리야 지금.
저, 제, 제 옥상 머리 위에. 제 옥상. 예. 지금 삼십, 이, 이제 지금 장화 신고 올라가서 지금 물 뚫었어요.
그게 배수로를 저, 저거 말 안 듣나?
아니, 왜 자꾸 맥히는데, 아까 제가 올라가 뚫었는데, 음, 저 주민들이 놀래가지고 전화 온 거예요. 빨리 물 빼라고.
위에서 보니까 물이 가득. 수영해도 돼, 수영.
수영장에 수영장.
아, 수영복 갖고 올 걸 그랬네.
그래, 저, 저, 좀 쏟아지잖아.
튜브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저 소, 소장 저거 쓰러져가지고 죽을 판인데 씨가 수영한단다, 이제. 아유, 참.
물이 나오는구나.
예.
네, 물 투표해요.
아,
하고 오시겠죠.
이백, 이백일. 아, 이백, 이백.
음. 그거 안 갖고 내려오시면 여기 그 아까 그 일부러 해갖고 내려온 거야. 그거 투표 용지 그거 드리면 돼. 여기서 바로 하시라래. 갖고 내려오지 말고.
어.
어, 여, 여유분 아까도 더 추가로 갖다 놨어.
어, 어서 와.
우리 아파트.
거기 했어.
아, 어디 몇 호신데 충분히.
했어, 거기 십일. 삼백일 호.
아, 아, 요새 오랜만에 뵀네. 안녕하세요. 요새 이렇게 안 뵈셨어요? 요새 안 뵈셔. 안 계시더라고.
오후에 소일거리가 생겨가지고
아, 예, 식사하러 안 오시네. 식당에.
식당에 나 오후에 한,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아.
가서 한 오 개월 된.
아, 저 오늘 저 원장님 오늘 밥 안 주나요? 오늘 내일?
어?
여기 밥 안 줘요? 이틀인가 밥 안 준다며.
아니 아니 마, 마지막 주에
오늘은 줘.
아, 오늘은 저.
어.
이십 일부터
저기
투표하셨어요? 우리 투표하셨어요?
아들이야, 아들.
아, 아이고 참. 이중 투표.
아, 요즘에 차 세워놓고 여기를 또 후렁 받아. 아, 어? 여기를 후렁 깔아.
안 하면 어떻게.
아, 그래?
여기서 직접 하세요. 해준 도장 이따 출근할 때 하세요.
예. 어디서 많이 보시죠? 예, 많이 보더니.
아, 요새 안 계세요. 처음 뵀어요, 저도. 회장님도 여기서 아예 해고하세요. 여기 저 갖고 내려올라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드려 아예.
비밀, 비밀, 이 비밀인데 이렇게.
했어? 어.
사모님 나오시기 전에 같이 찍는 거야.
응.
같이 찍으세요.
아유, 우리 사진 찍으려는데.
<laughs>
뭐 맞아 죽는 꼴 보려고 그러나?
빨리 찍어요. 어.
아니, 회장님.
어.
저 후보도 안 내놓고서 투표로 오시겠다는 게 말이 되나.
아,
투표하셨나? 여쭤봐.
했겠지.
물어봐. 한번 물어봐.
내가 그 아침 여섯 시 반에 요, 그, 그, 저거, 다 그, 저, 이거 써붙였는데.
예. 아, 원장님 써붙이셨구나.
아, 여기 저, 여섯 시 반에.
그래서 내가, 아니, 누가 저 글씨를 이렇게 잘 쓰셔서 또 써붙이셨나 했더니 원장님 써붙였구만. 애들 글씨가 아니고 직접 쓰신 글씨길래. <laughs> 갔다 와.
갔다 올게요.
어.
다섯 시가 넘었어요.
어?
다섯 시 넘었다고.
빨리 가.
시간 다 됐으니까 뭐 이거 투표 이 저기 뭐야 그 당선증 줄 때도 다 옵니까 우리?
아니, 그냥 위원장님만 오셨죠.
저만 오면 되죠?
예, 이, 그거는 뒤에 보고 드리겠습니다. 끝나고 나서.
예.
예. 우선 그 위원장님 말씀 마치셨기 때문에 그 선거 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백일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이 여기 전부 다 꺼내시고 백일동부터 나 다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하세요.
거기 저기 위원님은 위원 두시고요. 위원님 두시고 세 분이 해서 여기 하면 여기서 먼저 이렇게 돌아 위원장님부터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 여기서 하시니까 그냥 다 두세요. 두세요. 다시 여기서 이제 그거 불러주십시오.
아, 이거, 이거 다 한 다음에 해지 뭐.
아, 다 하시고 할 거예요? 예, 두, 두 개로 나누면 됩니다. 두 가나다. 그러면 이, 이 혼자 같이 하시고. <laughs>
이게 두 개로 나오니까 한꺼번에 굴리는 게 나을 거예요.
예, 예, 예.
응?
네, 그래야지.
없는데?
없어, 없어. 예.
조복하고.
아,
다 뺀, 다 뺐구만.
아, 이거 다 뺀 거 아니야?
응, 다 빼셨네.
하나 다 빼는 거야. 다들 빼요.
이거 다 뺀 걸 거야. 체크 안 하냐고. 저거보다 이거 제일 많이 표 얻었네.
예, 우리 라인이,
여기,
스물일 표.
우리 라인.
다
음, 여기서 그거, 그거 다 주세요.
칠십구, 칠, 이거요? 이제 이거 섞어도 되죠?
아니, 아니, 그냥 섞지 마시고.
따로 요렇게.
예, 예, 예. 주시고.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 위원장님 보시고요. 보시고 위원장님부터 서명하시고 돌리시죠. 그, 그 나선거구입니다. 거기는. 그 나선거구는 저기 저 기, 누구지?
뭐야?
저기 예, 예, 예.
여, 여기에다 하면 되나요?
어우, 난 이거 손이 떨려가지고.
음. 그 다음에 다선거구. 다선거구가 홍설린.
음.
여기는 이십이 명 들어서 다 이십이 명 백 퍼센트 됐어요.
다 됐어? 다 했어요?
예.
응.
하도 그냥 전화하셔가지고 빨리 내려오라고 해서 다 전화하시고 그러니까.
내 쫓아갔어, 난 집에.
예, 라선거구.
내려오질 않아가지고.
지금 라선거구만 반대가 하나 나와서 이제 곧 그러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최석재 이제 십육, 여기 이십 표.
이건 거야?
예, 이게 이제 요거 순서대로 이렇게 하시죠. 다 하셔야 됩니다. 그 뒤에 뒤에 여기다 하시죠. 여기.
네. 음.
여기 드세요.
네. 그래서 이름 써야지.
우선 조금 제가 뭐 작업을 해야 되니까 저기 드시고 좀 가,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지금 금방 개표한 결과로 해서 종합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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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얘는 요거 보겠습니다.
네.
그 오늘 백일동의 나선거군 김금섭 씨가 그 투표자 선거인 수는 삼십 명인데 투표자가 십팔 명씩 투표해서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투표자 인원에다가 선거인 수를 나누면 육십 퍼센트가 나오고 투표율은 십팔 명 전부 다 적어있기 때문에 투, 득표율은 백 퍼센트입니다. 새로 온 홍설린 다선거구는 삼십 세인데 선거인 수 이십이 명 중에 전부 다 그 다 참가했고 전부 다 그 동의한 것으로 해서 백 퍼센트입니다. 라선거구 유선영 씨는 현재 삼십 명 선거인 수 중에 투표자를 이십오 명 했고 투표율이 그래서 팔십삼 퍼센트에 이십오 명이 전부 다 그 동의를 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투표율입니다. 라선거구의 조복덕 씨는 선거인 수 삼십 명 중에 이십칠 명이 투표해서 어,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인데 이십칠 최석재 씨가 이십 명 중에 십육 명이 투표해서 투표율 팔십 퍼센트에 득표율 백 퍼센트입니다. 이제 보신 바대로 이렇게 나온 결과입니다. 이거 뭐 이의 있으신가요?
예, 여기 오늘 선거구별로 오늘 투표한 사진을 보신 바대로 하고 요거에 대해서 당선인 공고 보겠습니다.
잘 됐습니다.
예, 요거를 해, 당, 당대, 동대표 당선인 공고는 회장님이, 위원장님이 요거 가지고 그 당선인 공고 좀 해주십시오. 요거 하시고. 예.
뭐, 어, 뭐 이거 다 읽을 필요는 없죠.
예, 그냥 제가 말씀 다 드렸기 때문에 그 동대표 오 명에 대해서 당선.
예, 예. 그, 예, 동대표 오 명이, 예, 이렇게 좋은 성적으로 당선됐음을 공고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위원장님이 이제 저 지금 당선인들은 없지만 당선인에 대해서 지금 그 공고를 하셨기 때문에 에, 원래 지금 당선증은 바로 이렇게 오라고 해서 주는 방법도 있는데 우리가 바쁘기 때문에 그냥 이제 이십삼 일 날 십팔 시에 위원장님만 오셔가지고 동대표 다섯 명이 와서 수여 받는 것으로 이렇게 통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오신 시간대로 십팔 시에 오시면 서로 인사하시고 위원장님께서 당선증 수여하고 그러면 이제 위원장님은 이제 말씀 끝나시면 이제 나가시면 되고 이제 동대표들 자기들끼리 또 이제 자체 임원 선출하고 폐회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어, 이렇게 되면 동대표 십이 기 동대표는 다 선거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걸 기초로 해서 인제군청에다가 이제 인제군수 앞으로 이제 동대표 구성 신고를 해야 되고 뭐 후속 조치는 이제 제가 잘 하면 됩니다. 요 내용들은 내일 아침에 그 문자 나, 문자하고 그다음에 게시판에다가 요 당선인 공고는 위원장님하고 위원님 사, 사인한 걸 전부 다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른 그 오늘 진짜 날씨 더운데 <laughs> 어르신들 나오시라 가지고 저도 오늘 뭐 사실은 뭐 다섯 시 반에 출근해가지고 이것저것 챙기는데 위에 옥상, 이 옥상에 물 때문에 제가 좀 이제 힘이 들었는데 하여튼 그래도 끝나고 나니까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수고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하여튼
저는 그래서 열두 시에 끝나니까 얼른 한 시서부터 근무하면 되겠다고 불이 나게 내려왔는데 투표들을 거의 다 하신 거예요.
예. 백일통에 저 이제 위원님이 또 그냥 다 전화하고 다 위원님 다 하셔서 되는 거예요.
출근 끝나니까 더 편하셨네.
발이, 발이 몇 문이시노? 그러니까 발이 넓은가 보야.
아니,
아유,
<laughs> 몇 문이신데?
팔, 이십오 밀리미터,
한 삼백 신으시나 봐.
그냥 저, 전화 한 통에 그냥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음.
프로페서를 그냥 갖고
또 반장님이시니까 가구 전화번호를 또 다 알고 계시니까 또
아, 아유.
예.
일일이 전화도.
일꾼이 있어야 돼, 그렇게.
맞아요.
아이.
자, 마저 수고하고 가십시오.
예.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그 나가시면 제가 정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누구 글씨요?
거기요, 저기 저, 저 고윤이.
저, 저 최반장?
고윤이요, 고윤이.
음.
미아반장.
어.
아, 서윤이구나.
어, 잘 쓰네. 많이, 많이 늘었네.
예, 예.
잘 쓰네.
예.
근데 여기도 저기 있어, 물이.
이, 이름이
여기.
아니 이게 이게 세서 그래요.
이름 이름이 고윤이에요?
예.
아,
우리의 아파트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중앙에 있는 명품 내설악 아파트입니다. 백오십여 세대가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른들과 젊은이들이 어울려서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입주자 대표의 대표님들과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아파트를 위하여 불철주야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리사무소는 소장과 직원,
세 사람이 근무하는데 여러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주인정신과 직업의식을 갖고 열심히 근무하고 있습니다.
입주민들과 입주자 대표회의가 관리사무소가 서로 도우며 명품 아파트로서의 명맥을 이어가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민분들과 관리사무소의 영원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아파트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중앙에 있는 명품 내설악 아파트입니다. 백오십여 세대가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른들과 젊은이들이 어울려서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입주자 대표회 대표님들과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아파트를 위하여
불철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리사무소는 소장과 직원 세 사람이 근무하는데 여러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주인 정신과 직업의식을 갖고 열심히 근무하고 있습니다. 입주민들과 입주자 대표회의가 관리사무소가 서로 도우며 명품 아파트로서의 명맥을 이어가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민분들과 관리사무소의 영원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아파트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중앙에 있는 명품 내설악 아파트입니다. 백열십이여 세대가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른들과 젊은이들이 어울려서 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입주자 대표의 대표님들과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아파트를 위하여 투표지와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리사무소는 소장과 직원 세 사람이 근무하는데 여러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주인 정신과 직업의식을 갖고 열심히 근무하고 주민들과 입주자 대표회가 관리사무소가 서로 도우며 명품 아파트로서의 명맥을 이어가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민분들과 관리사무소의 영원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아멘.